마음에 드는 남자한테 어느 정도로 flirting을 해야 될까요? 그냥 지금 나한테 고백 안 하면 고자라고 판단이 들 정도로 대시를 하셔야 됩니다. 나한테 지금 고백을 안 해. 셋 중에 하나지. 게이라든가 마누라가 있거나 고자거나 이거 아니면 무조건 고백각이다 싶을 정도로 대시를 하셔야 돼요. 언니, 여자가 고백하는 건 너무 그 남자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아니면 남자분이 고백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인내한 자세를 취해야 될까요? 여자는 대시하되 고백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대시를 열심히 하세요. 그 사람이 나한테 고백을 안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대시를 열심히 하세요. 대시라는 게 뭡니까? 계속 선톡하고 계속 약속 잡고 예쁘게 풀 세팅해서 데이트 나가고 그게 대시지 뭐. 계속 먼저 연락을 하고 먼저 약속 잡고 계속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했는데도 남자가 고백을 안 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여대생입니다. 연애하고 싶은데 주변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어요. 여초 가고 학교랑 집만 왔다 갔다 하고 연애하려면 마음에 드는 남자가 보일 때 바로 헌팅하는 수밖에 없을까요? 남자 보는 눈이 높으면은 헌팅을 해야죠. 언니, 헌팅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남자 어디서 만나나요? 부탁드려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헌팅을 해서 사귀는 것 자체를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헌팅을 해서 좀 현실을 알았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아, 정말 내 눈에 들어올 정도면 싹 다 애인이 있구나, 이런 현실. 혹은 내 눈에 들어올 정도의 잘생긴 남자들은 좀 얼굴 빼고는 볼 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사실은. 왜냐, 잘생긴 남자 자체가 너무너무 극소수기 때문에. 그래서 내 눈에 들어올 정도의 남자, 내가 먼저 말을 걸 정도의 남자면 바람둥이이거나 아니면 얼굴 빼고는 볼 게 아예 없거나 그렇습니다. 그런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요. 헌팅을 하면서 받아들여요. 저는 뭐 로테이션 소개팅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로테이션 소개팅이든 헌팅이든 이런 것들 가리지 않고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현실을 깨달았으면 하는 마음, 현실을 깨달았으면 하는 메타인지. 나는 어느 정도 레벨이고 그리고 내 눈에 차는 남자는 어느 정도의 레벨의 남자인지 이런 게 메타인지가 되려면은 소개팅이든 미팅이든 많이 나가시는 게 중요해요. 어플은 별로 비추천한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대시할 준비는 돼 있는데 대시할 남자가 안 보여요. 번화가 카페라도 가서 앉아 있어야 될까요? 번화가 카페에 오는 남자들은 다 커플이에요. 그런데 가지 마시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판교 같은 동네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퇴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술집에서 좀 예쁘장한 친구랑 같이 술 먹다가 마음에 드는 남자 있으면은 헌팅하는 거죠. 그런 방법도 있죠. 내가 좀 만나고 싶은 그런 직장 근처에서 퇴근 시간 맞춰가지고 술집에서 술 먹다가 술집에 오는 남자들 보면서 마음에 드는 애들이 있으면 헌팅하고 그런 방법도 있죠.
저는 28살, 남자친구 32살, 너무 자주 싸우고 애정표현 문제로 다툼이 많아요. 사귈 때부터 둘 다 결혼 생각으로 만났는데 애정표현 부분이 안 맞으니 헤어질 뻔한 적도 있고 시비 걸지 말라고 하는데 너무 상대방에서 안 하니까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느낌. 그래서 가끔 욱해서 뭐라고 하는데 그때뿐. 애정표현 늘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애정표현 강요하지 말래요. 그거는 이미 애정 표현을 강요하지 말라라는 그 말이 이미 나왔으면은 포기를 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마치 이런 거였다. 담배 끊을게 하고 못 끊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 친구는 아예 나는 담배를 안 끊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나 다름없으니까 애정 표현 늘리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한 사람이면 포기하십시오. 저렇게 이미 말이 나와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애정 표현을 늘리려고 하는 거는 애초에 처음부터 싸우면 안 되고, 그러니까 처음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고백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애초에 여자가 먼저 고백을 하면 안 되고요. 남자가 먼저 고백을 해야 되고, 딱 사귀었는데 뭔가 애정 표현이 원활하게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여자가 먼저 엄청 해야 돼요. 애정 표현을 진짜 많이 해야 돼. 100일 동안 도 닦는다. 100일 기도 올리는 심정으로 계속 애정 표현을 해. 그러면은 얘가 침팬지 정도 IQ만 돼도 애정 표현을 할 거야. 남자도. 지가 100일 동안 들은 게 있으면 할 거야. 그럼 애정 표현 해줬을 때 막 미친 듯이 칭찬을 해줘야 돼요. 미친 듯이 칭찬을 해주고 너무너무 감동해서 막 거의 막 눈물 글썽거리는 그런 거를 보여줘야 돼. 그래야지 아, 여자한테 애정 표현을 하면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계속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가야지, 처음부터 뭐 애정 표현해라 애정 표현해라 말하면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심혈을 <laughs> 기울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남편은 왜 그 얘기를 지금 하냐, 왜 이제 해? 라고 할 정도로 저는 웬만하면은 이렇게 요구사항을 딱 얘기 안 해요. 왜냐면 지금 얘기하니까 이게 먹히는 거지, 옛날에 얘기했으면 안 먹힐 것 같으니까 얘기를 안 한 거거든요. 이게 먹히려면은 몇 년의 세월이 <laughs> 걸려야 돼. 그래서 어차피 안 될 것 같은 요구사항은 저는 말 안 해요. 왜냐면은 내가 요구를 했는데 이 남자가 안 된다고 해. 그 상황 자체를 저는 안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요구사항이 들어먹힐 정도로 인내를 합니다. 그러니까 애정 표현 같은 것도 100일을 인내하셔야 돼요. 100일 인내를 해서 내가 먼저 막 좋아해, 사랑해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해요. 계속 하다 보면은 진짜 침팬지 IQ만 돼도 그 인간이 할 거라니까. 근데 이게 교육이 안 돼. 100일이나 같은 말을 했는데도 뭔가 이렇게 피드백이 안 와. 머리가 나쁜 거야. 그런 애들은 안 돼. 남자가 요리를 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것도 제 로망이었는데 그것도 실현시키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저희 남편은 요리를 좋아해요. 좋아하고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옛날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리는 여자가 했으면 좋겠다. 다른 건 다 남자가 해도 괜찮아. 근데 요리는 여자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그냥 비논리적인 거잖아요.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는데 비논리적으로 그냥 여자가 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애초에 그 전제 자체가 비논리적이기 때문에 내가 논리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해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안 했죠. 얘기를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제가 요리 빼고 나머지 집안일을 계속 하는 거야. 계속해. 그럼 남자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집안일이 지금 남아있는 게 요리밖에 없어. 청소, 빨래, 설거지 다 여자가 해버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남아있는 게 요리밖에 없는 거야. 그럼 이제 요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행동으로 몰아갔지 말로 어차피 논리 싸움으로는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초반에 남편이 요리를 했는데 요리를 하면서 계속 저를 옆에다가 세워두려고 했어요. 옆에 세워두고 봐봐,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요리 재료는 이거고 이건 <laughs> 이거고 이런 식으로 저한테 계속 가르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그걸 듣고 있으면은 진짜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진짜 하나도 안 들리고. 그러니까 저는 좀 뇌 구조가 하나밖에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이런 하나 꽂히면 하나밖에 못하고 못하는 건 영원히 못하는 그런 스타일. 저희 남편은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다 잘해. 뭐든지 다 상타치까진 해. 나는 하나만 최상타치고 나머지는 다 바보, <laughs> 머저리 이런 거기 때문에 미각이 약해요. 미각이 애초에 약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습니다. 가르치려고 할 때 리액션 하면서 들어주셨나요? 저라면 듣고 있으면 화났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있으면 완전 동태 눈깔이 하고 있었거든요. 동태 눈깔이를 하고 있어도 꾸역꾸역 계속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그 조리대가 있으면 조리대 옆에 바로 설거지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기를 듣다가 슬쩍 설거지하는 데로 빠져요. 막 설거지를 해. 그럼 오빠가 뭐해 지금? 이거 봐야지. 요리하는 거 봐야지. 아니 설거지가 너무 많아서 이거 좀 할게. 계속 설거지로 빠졌어요. 저는 80년생 남자고요. 개인 병원 의사예요. 결정사에서 3주 전에 81년생 여자 교수를 만났는데 첫 만남에 저보고 귀엽다, 동안이다, 키도 크시다. 그래서 2주간 2일에 한 번씩 제가 선톡했고 일주일 전에 두 번째 만남을 가졌어요. 두 번째 만남 후에도 늘 제가 먼저 연락하게 되고 답장은 잘 옵니다. 언제까지 제가 먼저 연락해야 하는지요? 상대방은 저한테 호감이 있는 걸까요? 81년생 여자 교수님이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제가 여자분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해요. 남자를 만나는데 남자가 의사다 이러면은 그렇게 높은 사회적 지능을 기대하지 말라, 요구하지 말라 말씀을 드려요. 지금도 약간 그런 케이스죠. 남자분이 이제 의사이시고 여자분이 교수님이시고, 그러니까 교수, 의사 둘 다 닥터잖아. 닥터. 닥터 정도의 레벨이다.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높은 사회적 지능을 요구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너무 기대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연락을 하니까 연락이 오는 거고, 뭐 어떻게 하면은 저쪽에서 먼저 연락이 올까 그런 걸 기대하지 마시고요. 그냥 본인이 마음에 드시면은 꾸준하게 대시하시다가 분위기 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이제 사귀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핑퐁 핑퐁 티키타카 이렇게 잘 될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는 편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왜냐면 그냥 몰라서 그렇고 잘 못하니까 그런 거기 때문에. 왜냐, 잘 모르고 잘 못하니까 81년생인데 지금까지 솔로겠죠? 그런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 닥터들은 그럴 수 있어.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뭐 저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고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 없어서도 아니야. 그냥 잘 몰라서 그럴 수 있어요. 마음에 들면 그냥 계속 대시하시고 나중에 또 분위기 봐서 괜찮으면 사귀자라고 하시면 됩니다. 하마무님께서 2학년부터 대학 휴학하고 대기업 취준 준비인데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언니는 취준할 때 이 고독함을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취준할 때 고독함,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거를 나 혼자만 한다, 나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남들도 다 하는 거고 원래 해야 되는 거고 고3 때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고3 때 생각보다 안 힘든 이유는 전국의 고3, 전국의 나와의 동갑내기 친구들이 다 똑같은 이 짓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안 힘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아기 낳고 힘들었어요. 왜냐면 제 또래 친구들 중에서 거의 저 혼자 아기를 낳았기 때문에 너무 외롭더라고요. 그리고 막 다른 친구들은 뭐 아기 안 낳을 거라느니 막 그런 얘기도 하고, 근데 결국에는 싹 다 낳았어요. 싹 다 낳았어. 지금도 아기 낳고 있어요, 친구들이. 그러니까 어차피 취준도 남들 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할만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차피 해야 되는 일이다. 고3 때 수능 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은 괜찮아요. 그래서 저도 저보다 먼저 아기를 낳은 친구가 한 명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출산 때 되니까 좀 무섭더라고. 그래서 친구한테 물었지. 너는 안 무섭더냐, 아기 낳는 게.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남들 다 하는 건데 뭐. 그렇죠. 지난 인류의 역사가 잘 모르겠는데 맨날 까먹는데 그 기간 동안 인류가 무구하게 해왔던 일이니까. 물론 그 전에 죽은 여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긴 하지만은 지금 요즘 시대에는 뭐 죽는 사람은 거의 없기도 하고 남들 다 하는 일이니까. 그래서 저는 그 문장을 계속 생각하려고 했어요. 아, 이제 출산을 앞두고 그래 남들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처럼 취준 준비하면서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뭐 남들 하는 거니까 어차피 해야 되잖아. 어차피 해야 되잖아. 이게 생각이 많으면 힘들어요. 그냥 까라면 까야 되는데 남자애들은 이게 돼. 군대를 나와가지고 까라면 까 이게 돼. 남자들은. 근데 여자들은 그게 힘들죠. 까라면 까라는 상황에 직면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되게 힘듭니다. 왜냐면 이거를 취준 포기할까? 포기하고 그냥 시집 가버릴까? 라는 선택지가 있잖아. 뭐 애기? 낳지 말까? 그냥 딩크로 살까? 라는 선택지가 있잖아. 선택지가 있어서 사람들이 힘든 거야. 근데 남자애들은 선택지가 없어요. 취준? 이거 하지 말고 장가 갈까? 라는 선택지가 없어.
그래서 그냥 하는 거야. 차라리 그게 이제 정신적으로는 좋아요. 까라면 까라는 환경에 놓여 있는 게 정신적으로는 괜찮아. 여자들은 까라면 까라는 환경에 안 놓여 있어서 오히려 <laughs> 정신적으로 힘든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직장 동료들한테 왜 일하세요 물어보면 그냥 해야 된다고 하니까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런 질문을 남자들은 애초에 안 해. 여자들이니까 저런 질문을 하지. 남녀 갈등이 빨리 해소되는 방법은 자녀에게 교육을 잘해주는 것 말고는 사실상 답이 없습니다. 부모들의 인식이 자녀에게 전달되는 형성된 문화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낳으실 분들 아이에게 좋은 부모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굉장히 좋은 말씀이세요. 그렇죠. 저희 첫째는 제가 어릴 때부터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네 애 좀 봐주고 키워주려면은 내가 늙기 전에 네가 애를 낳아야 된다. 그리고 저희 집 애는 초등학교 4학년인데 얼마 전에 이러더라. 갑자기 막 느닷없이 아 연애하고 싶다 이래. <laughs> 그래가지고 뭔 소리냐고 그게. 그러니까 아 나도 엄마처럼 연애하고 싶다 막 이러니까 엄마랑 아빠랑 연애 잘하고 그런 거 보면은 당연히 뭐 남혐 여혐 이런 게 생길 수가 없죠. 너무 웃기잖아요. <laughs> 되게 솔직한 거죠. 엄마 앞에서 아 연애하고 싶다. 나도 엄마처럼 연애하고 싶다. 귀여워. 언니 부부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저는 외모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외모를 엄청 신경 많이 씁니다. 저는 언니 영상 계속 봐요. 아 근데 나도 내 옛날 영상 보잖아. 너무 신기한 게 많더라. 아, 이런 얘기를 했다고? 막 이러면서 있잖아. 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했지? 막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볼 때가 있어 진짜. 오 막 이러면서. 근데 저는 편집하면서 제 얼굴 제 목소리를 너무 많이 보잖아요. 질려서 안 보려고 해요. 근데 어쩌다가 꽂혀서 누르면은 우와 어떻게 이런 말을 했지? 신기하다. 진짜 무슨 신들린 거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봅니다. 가끔 들으면 진짜 신기해요. 가끔 들으면. 그냥 여러분 상상력 싸움이에요. 상상력 싸움. 책을 많이 읽으니까 상상력이 좋아서 머릿속으로 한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너무 깊게 너무 많이 남들보다 훨씬 많이 훨씬 깊게 하니까 그냥 그런 일이 발생되더라고 진짜로. 이런 상황이 되어 보고 싶다. 그럼 정말 그런 상황이 생겨요. 오래 걸리더라도. 몇 년이 걸리더라도 결국 그 상황이 와요. 그걸 간절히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너무 <laughs> 상상을 많이 하는 거야. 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러면은 언젠가 되는 거지. 섹스앤더시티를 보면서 저렇게 연애라는 컨텐츠로 돈을 벌고 싶다. 근데 그런 직업이 뭐가 있을까? 너무 상상이 안 되더라고. 그때는 유튜버란 직업이 없었잖아요. 근데 아 그냥 그렇게 되고 싶다. 근데 진짜 연애 유튜버가 돼버린 거야. 진짜 연애라는 컨텐츠로 돈을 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밑도 끝도 없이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결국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뭘 이렇게 간절히 원한다, 이게 됐으면 좋겠다, 됐으면 좋겠다라기보다는 그냥 그 생각 자체를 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상상력 싸움이에요. 누가 더 구체적으로, 누가 더 많이, 누가 더 깊게 상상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상상력이 세면 내 상상력이 이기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